안녕하세요 여러분, 르네초콜릿입니다. 요즘 날씨가 추워지니까 핫초코 생각나지 않으세요? 바야흐로 핫초코의 계절이 찾아왔는데요. 오늘은 핫초콜릿 패키지를 함께 만들어 볼게요. 얼마후 다가올 크리스마스에 맞춰 루돌프 모양으로 만들어 볼 거고요. 핫초코 생각날 때 하나씩 만들어 먹으면 기분도 좋아지고 또 연말에 정말 센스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아요. 그럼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먼저 재료들을 전부 준비해주세요. 다크커버처는 버튼형으로 준비해주시고 일부분은 잘게 썰거나 믹서기로 가볍게 돌려서 사용할게요. 다크커버처를 믹서기로 갈아줄게요. 너무 고운 가루가 되도록 갈지 않아도 되니까 가볍게 갈아주세요. 오래 갈면 초콜릿이 녹아서 덩어리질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삼각형 모양의 비닐 짤주머니를 준비해주세요. 먼저 믹서기로 갈아둔 초콜릿을 20g 담아줄게요. 비닐팩을 털어서 초콜릿이 고르게 담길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저울을 다시 0으로 맞춰주시고 그 위에 버튼 형태의 다크커버처를 넣어주세요. 다시 0점을 맞춰주시고 마시멜로도 넣어줄게요. 저는 10g 정도 넣었어요. 내용물은 다 담았고요. 이제 비닐 끝부분을 부채처럼 접어서 타이로 묶어줄게요. 이 위에 갈색 철사를 감아서 루돌프 뿔을 표현해 볼게요. 자유롭게 원하는 대로 표현해 주셔도 돼요. 글루건을 이용해서 루돌프 눈과 코를 붙여줄게요. 한번 붙이면 수정이 어려우니까 자리를 먼저 잡아보고 붙여주세요. 실리콘이 너무 뜨거우면 비닐이 녹아버릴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식힌 다음에 붙여줄게요. 빨간 리본까지 묶어서 마무리해볼게요.
짠! 루돌프 핫초콜릿이 완성됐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계속해서 작업해볼게요. 눈이랑 코를 붙여줄게요. 실리콘이 뜨거우면 비닐이 녹을 수 있으니까 꼭 주의해주세요. 이제 뿔 작업을 해줄게요.
짠! 완성이에요. 이제 핫초코를 만들어 마셔볼게요. 진짜 간단한데요. 우유 150ml를 데워주시고 내용물을 넣어서 녹여주시면 끝이에요. 우유를 냄비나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데워주세요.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실 때는 반드시 전자레인지 이용이 가능한 컵을 사용해주세요. 이제 루돌프 초코콘을 컵에 담아줄게요. 한꺼번에 넣으셔도 되고 저는 마시멜로우는 잠깐 빼두었다가 맨 마지막에 올려볼게요. 스푼으로 저어서 잘 녹여주시고 잘 녹지 않을 경우에는 다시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워주셔도 돼요. 이제 마시멜로우를 올려주면 완성이고요. 저는 그 전에 우유 거품을 내서 위에 올려볼게요. 이 단계는 생략하셔도 돼요. 마시멜로우를 올려서 완성해주세요. 짠! 맛있는 핫초콜릿 완성이에요. 크리스마스 시즌에 주변 분들께 선물하기 정말 좋은 아이템이니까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고 예쁘게 만들어서 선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